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255장, 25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돌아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3장 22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020페이지 이사야 43장 22절부터 28절입니다.
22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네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 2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다. 어제까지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보장을 해주시고 날마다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 모든 것을 회복하여 주시는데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 하나님께 싫증을 느끼고 하나님을 부담스럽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3절에 보니까 구체적으로 볼 때 번제의 양을 가져오지도 않았고 제물로 하나님을 공경하지 아니하였고 그 다음에 이들의 신앙생활이 너무도 아니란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물과 이 모든 걸 통해 귀찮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24절에 보니까 돈으로 향품을 사지도 아니하고 희생의 기름도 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날마다 죄의 찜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수고롭게 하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였고 지치게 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갖고 계신 그 호의, 그 사랑과 은혜를 다 거부한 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도 귀찮고 너무도 하기 싫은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 했다는 것입니다. 25절에 보니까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한다. 네 허물을 용서해 주는 자다. 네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26절에 보니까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이것은 뭐냐면은 좀 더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라는 것입니다. 좀 더 하나님 앞에 뭔가 말씀을 드리고 좀 뭔가 보여드리고 좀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께 좀 따져보자고 할 때 이들은 나오지 않는 것이죠. 계속 본인들이 아쉽지만 점점 더 뒤로 숨고 있습니다. 27절에 보니까 네 시조가 범죄하고 너희 교사들, 너희 지도자들은 나를 늘 배반하였다. 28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한다는 것은 이 영적 공동체가 매우 혼란스럽고 무질서하게 된다. 다 망할 때까지 하나님이 내버려 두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의 서운하심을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핵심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나를 기억해야 된다 이것입니다. 26절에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이건 뭐냐면 나를 꼭 기억해야 된다. 어서 나와 봐라. 이렇게 하나님 또 한 번 초청하여 주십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행동으로 하나님을 괴롭게 합니까? 22절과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다. 하나님을 마치 싫증나는 존재, 괴로운 것처럼 그렇게 여겼다. 그리고 번제와 제물도 없고 돈으로 향품도 사지 않고 희생의 기름도 준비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죄악으로 하나님을 더 힘들게 마음 상하게 만들었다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제안하십니까? 26절에 보니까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너희는 나를 꼭 기억해야 된다. 그리고 한번 우리 말로써 한번 우리 한번 따져보자. 너의 의로움, 너희가 뭐가 옳은지 뭐가 잘못되었는지 같이 한번 말해보자. 오히려 하나님께서 지금 공개적인 토론을 하나님이 제안하시면서 결국은 잘해주시고자 하나님 지금 다가오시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의롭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이 용서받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하나님의 의지. 제일 중요한 것은 인간은 부족한, 야곱이 얼마나 부족한지, 얼마나 이들이 하나님 앞에 강팍한지. 그러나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의지가 있습니다. 내가 용서하겠다, 내가 기억하겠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 주심에 대한 의지가 매우 강력합니다. 매우 강력합니다. 나는 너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너에게 은혜를 주려고 한다. 나는 너를 용서해 준다. 이렇게 말씀하죠. 25절을 볼 때도 나는 너를 용서하는 자라고 하나님의 정체성을 매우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용서할 것이다. 네 죄를 다 용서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이 다가오기를 하나님은 여전히 기대하십니다. 네 번째를 보면 인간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용서받을 수 있게 됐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늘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부족하는데 하나님께 회개할 기회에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도망가는 게 우리의 특징이죠. 내가 죄를 저질렀는데 하나님 앞에서 정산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죄를 더 추가적으로 지으면서 멀어지는 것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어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힘들고 어려울 때 혹시 죄를 저질렀거나 혹시 뭔가 힘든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 얼마나 달려 나오고 있는가, 얼마나 다가오고 있는가, 나는 과연 주의 은혜를 온전히 알고 있는가, 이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리 강팍해도 하나님의 의지는 결국은 용서해 주겠다고 하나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은 우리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오시는 것이죠. 내려오신 하나님 앞에서 인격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달려나가는 하루가 되는 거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오늘 내가 은혜의 복음을 기쁘게 증거할 대상은 누구입니까? 그 대상에게 은혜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쁨으로 증거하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먼저 분명히 묵상을 해야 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 많다. 그래서 오늘도 죄를 저질러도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나와야 되고 아무리 못나고 약하고 힘들어도 하나님 품으로 달려나와야 된다. 나는 과연 오늘도 달려나올 수 있겠는가? 오늘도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에서 하나님 하고 부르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고 나오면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실 때에 우리가 그 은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말을 꺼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일 중요한 것은 내 죄가 용서받았고 나를 오늘도 불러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에 언제든지 뛰어나올 수 있는 순종을 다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의 초청에도 불구하고 나오지 않고 거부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이들에게 다가서시면서 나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않았다. 나는 너를 용서하겠다. 하나님이 계속 사랑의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사실 그 사랑이 우리를 오늘까지 이르게 했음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희도 늘 도망다니고 늘 죄짓고는 더 멀어지고 혼자 더 상처받은 것처럼 혼자 억울한 것처럼 우리 완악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멀어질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오늘 말씀 하나님이 다가오실 때 우리도 주의 품으로 다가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은혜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다시 한번 붙잡고 오늘부터 새로운 갱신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죄인을 부르러 이 땅에 오셨다고 하였사오니 나 같은 죄인을 부르러 오신 주님 앞에 오늘도 내가 더 주님께 다가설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날도 은혜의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57번부터 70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